네, 안녕하세요. 서준석입니다. 네. 일단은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질문들이 워낙 이제 많고 또 자세하기 때문에 사실 질문에 대한 대답은 담당하는 선생님한테 이메일로라도 다 보내드려요. 그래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했던 질문들 중에서 대답을 좀 하면 좋을 것 같다 라는 거에 대해서 몇 개 대답을 해드리고 다른 거는 이제 질의응답 시간을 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많은 질문들이 그런 거죠. 수학을 잘하고 싶어졌습니다라는 책이 제가 제일 먼저 냈던 책인데 여러분이 했던 질문 중에 제일 좀 얘기를 해드리고 싶었던 질문이 수학은 도대체 왜 배우는 걸까요? 심화 문제를 푸는 팁이 있을까요? 수학을 왜 배워야 하는가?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의식하건 의식하지 않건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뭐 여기 학교에 와서 강의를 듣고 집에 가서 뭐 학원을 다니고 친구랑 놀고 자기까지 끊임없이 선택을 해요. 네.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에 어떻게 갈까? 오늘 끝나고 공부는 어떤 식으로 할까? 친구랑 놀 때 어디 가서 뭐라고 놀아야 가장 짧은 시간 동안 재미있게 돈은 적게 쓰면서 놀 수 있을까? 이런 모든 행동의 근거에는 소위 말해서 가치 판단이 들어가고 그거를 가장 그럴듯하게 표현하는 단어는 논리적인 사고입니다. 여러분들이 밥을 먹을 때도 그렇고 친구를 사귈 때도 그렇고 여러분들은 머릿속에서 여러분들이 의식하지 않아도 꽤 논리적으로 내가 이 행동을 했을 때 분명 나한테 도움이 될까? 도움이 되지 않을까? 이 행동을 했을 때 결과는 어떨까? 그게 꼭 공부나 일이 아니고 단순히 밥을 먹거나 친구들이랑 노는 과정에서도요. 그리고 그런 것들이 쌓여서 여러분의 하루가 되고 1년이 되고 여러분의 인생이 되는 겁니다. 그럴 때 여러분이 그 판단을 정확하고 빠르게 할 수 있는 논리적인 사고 능력을 기르는데 여러분이 알고 있는 모든 과목 중에 수학만한 과목이 없습니다. 영어나 이런 거는 배우면 평생 해외 나가서 쓸 수라도 있지. 수학은 해외에서 나가서 쓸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이 수학과 관련된 일을 하지 않을 가능성이 훨씬 더 큰데도 그렇게 수학을 가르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소위 말해서 개념 있게 상식적으로 행동을 하기를 수학을 통해서 가르치는 거죠. 나는 수학을 공부하지 않아도 그런 논리적인 사고 능력이나 개념을 이미 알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이제 저 정도 나이가 되면 보입니다. 아, 얘는 초중고 때 수학을 더럽게 못했겠구나. 얘는 수학을 좀 잘했을 것 같다. 그 사람들한테 제가 수학 문제를 풀려서 그걸 아는 게 아닙니다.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런 식이에요. A면 B고 B면 C다. 그러니까 A면 C다 라는 이 아주 간단한 수학적인 논리적인 사고의 흐름을 일할 때 얘기를 매일 하루 10번씩 한 달 내내 얘기를 해줘도 A면 C다를 머릿속에서 바로 인식하는 직원이 10명의 직원을 고용하면 한두 명밖에 없어요. 그 한두 명의 직원이 소위 말해서 수학에서 1등급을 받았던 직원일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. 근데 그거를 1년 내내 모르는 직원들이 있습니다. 그럼 그 직원은 IQ가 100을 안 넘어서 그걸 모르는 걸까요? 아니요. 그 직원 일을 제외한 다른 거는 다 잘합니다. 출근도 잘하고 연애도 잘하고 좋아하는 뉴진스 음악도 다 외우고 있고. 근데 왜 그럴까요?
초중고 때 수학을 열심히 안 했기 때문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게 저를 포함한 대부분 교육자들의 생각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은 수학을 하셔야 돼요. 그래도 뭐 직장은 다니고 돈은 벌 수 있겠죠. 하지만 높은 자리에 올라가거나 많은 돈을 벌긴 쉽지 않을 겁니다. 그런 거를 다른 거를 통해서 기를 수도 있어요. 하지만 가장 쉽게 빠르게 배울 수 있는 방법이 수학 문제 열심히 푸는 겁니다. 네, 그 얘기를 일단 드리고 싶고요. 3등급과 같이 <laughs> 애매한 등급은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나요? 3등급이 왜 애매한 등급인지 혹시 이 얘기를 한 질문 학생이 있다면 좀 궁금해가지고요. 아니면 아무나 좀 얘기를 해줄 수 있을까요? 3등급은 왜 애매한 등급이죠? 빨간색으로 저걸 뭐라고 불러요? H라고 하나요, 여러분들? 그 한 학생 얘기 좀 해줄 수 있어요? 3등급은 왜 애매한 등급일까요? 네, 너무 머리가 눈에 띄었어요. 네. 제가 20년 전에 많이 했던 머리거든요. 그래서 제가 대학생 때, 좀 일어나 주실 수 있나요? 네, 얼굴이 잘 안 보여서. 혹시 3등급이 왜 애매한 등급인지 알아요? 좀 알려줄 수 있어요?
잘 모르겠습니다.
그럼 본인은 혹시 실례지만 몇 등급인지?
<laughs> 노코멘트.
아, 노코멘트요. 아.
3등급을 조금만 올리면 될 것 같은데 계속 3등급이면 목표한 대학에 못 갈 것 같은 그런.
그거는 뭐 2등급도 마찬가지고 4등급도 마찬가지 아니에요? 아, 그러니까 이거를 쓴 학생은 이제 1, 2등급이 돼야지 목표한 대학에 갈 수 있는 학생이었구나.
근데
그냥. 네, 사실 그런 겁니다. 그러니까 간단히 얘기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제 공부를 많이 안 해보거나 열심히 공부를 해서 처음부터 이제 뭐 1, 2등급이 뭐 중학교나 고등 고1 때부터 나오지 않은 학생들이 하는 많은 착각 중에 하나가 5, 6등급에서 3, 4등급이 될 때까지는 공부를 하면 소위 말해서 등급이 실력이 이렇게 점수가 이렇게 오르는 경험을 많이 해요. 처음에는. 근데 이제 어느 정도, 그쵸? 한 3등급이 그 라인일 수도 있겠네요. 뭐 2등급 정도 오면 그런 거죠. 공부는 분명 이전만큼 아니면 이전보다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점수나 등급은 계속 오르지 않고 이렇게 가는 순간이 옵니다. 이제 그럴 때 한 번도 그런 경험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나의 유전적인 재능은 여기까지인가 보다. 나는 3등급이 나의 한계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공부를 더 열심히 하지 말아야지라고 생각하는 실수를 범하는 학생들이 많은데, 정말 높은 단계에 이를수록 실력은 이렇게 증가하는 게 아니고요. 들인 시간에 비례해서 계단식으로 증가를 합니다. 원래 20점밖에 수학에서 점수가 안 나왔는데 이거를 40점까지 올리는데 예를 들어서 한 달이 걸렸다. 그러면 40점에서 60점을 올릴 때는 아마 두 달이 걸릴 거고요. 60에서 80으로 올릴 때는 1년 이상의 시간이 걸릴지도 몰라요. 그래서 제가 공부를 할 때 그런 소위 말해서 뭐 3등급, 2등급인 학생들이 컨디션 좋거나 뭐 운이 좋은 날은 1등급이 나오는데 어떤 날은 2, 3등급이 나온다. 늘 꾸준하게 1등급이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시간을 무조건 많이 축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보통 대부분의 학생들은 그 시간을 축적을 어느 정도 하다가 조금만 더 하면 이제 계단식으로 점프를 해서 2등급이 될래야 될 수가 없는 수학 실력을 가지게 되는데 그 중간에서 포기를 해버리죠. 그리고 그게 언제 올라갈지는 저도 몰라요. 왜냐하면 저나 여러분은 완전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저한테 10시간이 걸렸던 공부도 여러분한테는 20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5시간이면 끝낼 수도 있습니다. 성적이 안 오르고 짜증이 나도 소위 말해서 닥치고 계속 공부하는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자기도 모르게 죽어라 공부해도 3등급 점수밖에 안 나오던 수학 점수가 어느 순간 2등급으로 올라가고 그때부터는 컨디션이 안 좋고 내가 싫어하는 파트가 많이 나와도 2등급 이하로 절대 떨어지지 않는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. 그런 경험을 하게 된 학생들은 그다음부터는 쉬워져요. 왜냐면 아니까. 아, 공부를 하면 결국 오르는구나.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. 그럼 그 학생은 2등급에서 1등급으로도 분명히 갈 수 있어요. 뭐 고3 때 가느냐, 재수를 할 때 가느냐, 삼수를 할 때 가느냐 그런 차이는 있을 수 있겠죠. 여기 있는 사람 중에 지금 성적이 제일 낮고 본인 생각했을 때 유전적으로 가장 공부 재능이 떨어지는 학생도 1등급 받고 서울대 갈 수 있고 의대 갈 수 있습니다. 시간이 오래 걸릴 뿐이죠. 지금 여러분들한테는 1년 1년이 엄청 큰 것 같고 재수를 하면 친구들은 다 놀고 막 그러는데 뒤처지는 것 같지만 그냥 25살만 되어봐도 압니다. 아, 1년 재수하고 2년 삼수하는 거 아무것도 아니었구나. 그때 내가 왜 1년 더 공부하는 게 그렇게 싫어서 그냥 적당히 타협해서 별로 다니기 싫은 학교에 다니기 싫은 과에 왔을까. 그리고 막 25살 아니 심지어 30살에 다시 수능 공부를 하는 학생들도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 있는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자기도 모르게 고3 시절에 끝을 내야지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많고 저도 그랬었는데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. 지금 내가 뭐 수학 5, 6등급인데 이제 1, 2년밖에 안 남았는데 어느 세월에 1등급을 만들겠냐. 만약 진짜 본인이 수학 1등급을 받아서 수학이든 영어든 뭐든 원하는 학교에 원하는 과에 가고 싶다. 재수 삼수하는 거 긴 인생의 흐름에서 보면 아무것도 아닙니다. 고3까지 열심히 공부해도 이미 늦었어. 원하는 학교에 원하는 과를 못 갈 것 같으니까 나는 그냥 공부는 포기해야지. 이런 생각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네.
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안녕!